안녕하세요, 브로콜리들.
안녕.
곱슬머리 박채소
디스탠다드 티샘입니다.
티샘과 함께 영상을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께 스타일링 제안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합니다.
제가 삼, 사 년 동안 곱슬머리를 관리하는 컨텐츠들만 준비를 해왔었는데 가끔씩은 머리를 피고 싶기도 하고 웨이브를 넣고 싶을 때도 있잖아요. 전에 제가 친구랑도 이제 글램팜 제품으로 한번 펴봤었는데 네.
나 봤어. 음.
깔끔하고 덜 부스스하게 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오늘은 전문가이신 티샘과 함께 여- <laughs> 영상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알잘 딱깔센 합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고고링 고고링 두근두근 두근두근.
고고링! 우리 브로콜리 분들한테 소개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좀 소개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저는 사실 남자 머리 하는 디자이너인데요. 오늘 채소 씨 너무 보고 싶어서 지금 쉬는 날 빼고 그냥 모든 만사를 다 제치고 만나러 왔습니다. 그리고 브로콜리 당신들도 For you.
<laughs> 티샘도 좀 반곱슬을 가지셨다고 해가지고
네. 저 앞머리가 꼼데가르송처럼 휘거든요.
응응.
저도 맨날 맨날 머리를 피고 짜장면집 아들이 짜장면 잘 안 먹는다고 미용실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오히려 머리를 관리를 잘 안 해요.
응응.
그래서 오늘 글램팜으로 저기 쫙쫙 피고 왔는데 오늘 머리가 좀 괜찮지 않나요? 오늘? 유진스가 아니고 유진수 스타일로 하고 왔습니다. 유진수 씨. 어, 유진수 씨 스타일.
유진수, 네.
요즘 스타일링 유행이잖아요. 오늘 글램팜 매직기로 사용이 돼서 너무 기쁘네요. 채소 씨도 만나서 너무 좋고요. 브로콜리도 너무 좋고요.
으, 기절이야 기절.
아, 너무 좋습니다.
진심을 담아서 얘기하라고 끌어올려서 좋아요.
<laughs> 네네, 너무, 너무 좋습니다. <laughs> 좋아요.
심장 두근두근.
좀 어떤 거부터 해야 될까요?
채소스 일단 머리가 곱슬이기 때문에 머리카락 손상이 되지 않기 위해서는 빗질을 한 상태에서 열보호제를 바른다거나 조금 모발을 코팅 시켜놓은 상태에서 해주시는 게 좋아요.
네. 음. 음.
덜 마른 상태에서 그냥 피잖아요. 막 그냥 피잖아?
음, 음.
머리에서 김나요. 김나면 어떡해? 뜨거워. 뜨거우면 어떡해? 머리카락이 끄실러져요.
근데 김이 왜 나는 거예요? 음.
물기가 열과 만나면서 축복을 이루는 거지. 팡! 이렇게.
어.
그래서 절대 덜 마른 상태에서 하면은 안 좋아요. 이거 지금 큰일 날 일이야 지금.
음. 아, 큰일 나네요.
아주 큰일 날 일이지.
어. 절대 물기 없는 상태에서 네.
어, 최대한 좀 뽀송뽀송한 스타일로 해가지고 머리를 피는 게 좋죠.
뽀송뽀송한.
그리고 그 전에 빗질!
음, 음. 곱슬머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저희가 스타일링을 해놓으면 또 엉키기 때문에 그리고 잘 안 펴지더라고요.
맞아요.
그래서 친구랑 해봤을 때도 머리를 빗고 나서 <laughs> 폈기 때문에 오늘도 좀 그런 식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흠. 하겠습니다.
네.
맞았다. 이번에 맞았다.
이 고데기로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기존에 가지고 있던 글램팜은 거의 이거에서 한 삼분의 일이 없는 그런 열판 사이즈였거든요.
bulk up을 했어요.
음.
글램팜이 세상에나. 내가 태어나서 처음 봤어. 글램팜 이렇게 넓은 거. 넓은 마음.
아주 마음을 넓게 썼어. 아주 글램팜.
사전에 한번 써봤거든요.
어, 어땠어?
얼마나 잘 펴지는지 보려고.
어땠어?
열판이 커서 좀 속 시원하더라고요.
음.
머리에 닿는 면적 자체가 넓다 보니까 좀 곱슬머리 같은 경우에도 빨리빨리 좀 필 수 있다라는 점에서 좀 좋은 것 같아요.
전문가의 입장으로서 제가 한번 브리핑을 해드리자면 제일 중요한 거는 뭐 무게도 무게지만 잘 펴지고 뜯김 없고 부드럽게 내려가는 게 제일 좋거든요.
네.
사실 살면서 현장에서 글램팜 아닌 매직기를 써본 적이 없습니다.
음, 네. 아, 진짜요?
아니 진짜로 진짜로.
원앤온리 글램 홍보 아니고?
어, 아세요 여러분들? 안 홍보. 글램팜이 나한테 뭘 해줬는데. 글램팜? 우린 그냥 마음으로 통하는 사이. 그냥 거기까지. 헤어 디자이너 분들은 글램팜 쓰는 분들 진짜 많을걸요?
음, 음.
저는 제일 작은 스틸레토, 중짜, 들어간 거, 펴진 거, 넓은 거, 원건 아이롱 다 써요.
아, 음, 음.
왜?
어.
그만큼 좋으니까.
음, 해외 곱슬머리 유튜버 분들이 이거를 되게 많이 쓰시더라고요.
음. 어, 빗으로 된 거?
네, 왜냐면은 아무래도 좀 숱이 곱슬이면 더 많기도 하고 하니까는 이걸로 이제 밑작업을 먼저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걸로 좀 깔끔하게 스타일링을 마무리를 하시더라고요.
음. 맞아. 음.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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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음. 네, 요걸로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아, 좋습니다.
바로 가야죠.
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시죠!
아야! <laughs> 반은 채소님이 피고 반은 내가 할게.
자, 음.
우리 분담하는 거야.
좋습니다. 아, 좋아요.
그치?
<laughs> 좋습니다.
아, 근데 진짜 너무 매력적인 곱슬이다. 나 태어나서 이런 매력적인 곱슬 처음이야.
아, 진짜요? 어, 이렇게 전체 다 곱슬이신 분을 혹시 보신 적 있으실까요?
정말로. 남자분들 중에 본 적 있어요.
좀 있으세요? 아, 진짜요?
제가 남자 머리를 하니까. 근데 채소님처럼 이렇게 오늘 또 그거 하고 왔다며.
근, 네. 음, 음. 핑거 코일링.
핑거 코일링 그거 할 정도의 길이는 사실 없어요.
맞아요.
남자들은.
아, 그렇구나.
길이가 짧으니까 아무래도.
남성분들 중에서 자기 곱슬머리 좀 살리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있으세요?
네. 오! 있어 있어 있어.
어, 진짜요?
어, 있어요. 근데 오히려 요즘에 가르마 머리 많이 하잖아요.
어. 네, 맞아요.
그래서 곱슬을 이용해서 가르마 스타일로 연출하시는 분들 되게 많아요.
응, 응. 어, 진짜요?
어, 진짜 너무 좋아. 예전에는 아, 나 곱슬머리 손질하기 힘들어 이랬는데 요즘에는 오히려 곱슬머리가 손질이 더 편해.
응. 응, 응, 응.
근데 생각보다 제 머릿결이 너무 좋은데?
네. 좀 오해인 게 곱슬머리는 애초에 막 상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꽤 있으시더라고요.
음. 어어어. 맞아.
근데 결이랑 곱슬머리랑은 좀 별개인 것 같아요.
음.
곱슬머리도 충분히 관리를 해주면 그만큼 더 이제 텍스처가 살아난다고 해야 되나?
아마 부스스함 때문에 좀, 어, 상했다?
굉장히 잘 됩니다. 예, 예, 예.
엉켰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어, 머릿결 너무 좋은데?
브로콜리 분들 중에서 남성분들도 꽤 있으시거든요.
응, 응, 응.
근데 티쌤이 또 남자 머리를 하시잖아요.
어, 맞아.
곱슬머리를 살려서 어떻게 스타일링을 할 수 있을지에 대한 고민을 하시는 남성분들이 꽤 있으셔가지고.
오, 오케이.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곱슬을 머리를 묶거나 풀거나 뭐 닦거나 뭐 여러 가지 스타일로 할 수 있는데 남자분들은 길이가 짧으니까 아무래도 조금 한정적이긴 해요.
음, 음. 음.
하지만 옆머리 뒷머리 라인은 좀 깔끔하게 자르고 위쪽 부분에 원래 자기 머리 곱슬을 이용해서 젖어있는 듯한 스타일링을 하는 거죠.
음. 음.
wet hair 스타일이라고 젤이라든지 무스나 요즘 뭐 포마드 제품도 되게 많이 나와 있거든요.
음.
그 제품으로 머리를 샴푸하고 나온 상태에서 살짝 뿌리만 말린 다음에 끝머리는 젖어있는 듯한 제품으로 이제 발라가지고 멱살 잡듯이 구겨가지고 하면 오히려 그게 또 멋스럽다.
네네. 음. 음.
그럴 수 있죠. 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어.
곱슬을 인위적으로 피는 게 아니고 오히려 그걸 이용하는 거지.
음, 음.
역으로 이용해버려. 이용해버리면 기절해버려.
이용해버려.
<laughs>
티쌤이랑 같이 열심히 빗고 왔는데요. 자, 어떤가요?
어, 땀났어, 땀났어. 지금 머리가 약간 화가 많이 났는데 오늘 <laughs> 즐겁게 한번 펴볼게요.
음, 앵그리버드스. 지피 육백이십일 번 맞죠?
네, 맞아요.
네, 이걸로 한번 머리를 펴볼게요. 이게 되게 기대가 많이 돼요. 삼, 사, 오,
아니야, one two one two 약해 지금.
육, 원, 투, 원, 투. 네.
그냥 이렇게 내려.
내려서.
내려서 각이 이렇게 되면 머리카락이 요렇게 뻗치거든요. 그러니까 요렇게 내려서.
음, 내려서.
자, 갑니다.
이렇게 눌러서.
어, 그렇지. 이렇게 눌러서 빗질하면서 펴지면서 결을 정리하면서 잡고 살짝 올려주고 기계는 내려서 요렇게.
음. 음. 음, 음. 한번 해볼까요? 그러니까 피부에 닿는 그런 게 별로 안 뜨거운 것 같아요.
어, 안 뜨거워! 안 뜨거워!
그죠, 그죠, 그죠.
이게 무슨 일이야? 안 뜨거워! 글램팜에서 일했네 그냥. 안 뜨거워! 진짜 일도 안 뜨거워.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안 뜨겁네.
어, 진짜, 진짜 안 뜨겁다.
안 뜨겁네. 또 해봤다 또.
음.
아, 정말.
네. <laughs> 이걸로 밑작업을 애초에 좀 해주고 하면은 예, 예.
그치, 너무 편하지.
와우.
Unbelievable! <laughs> 지금 빗질로만 했는데도 오, 생각보다 진짜 잘 많이 펴졌어 머리가.
예.
근데 지금 살짝 부끄러운 것 같은데?
예.
볼이 약간 발그레발그레한데?
지금 더워가지고.
더워서? 정말 에이치오티한 여자.
<laughs> 고데기로 했을 때도 막 이랬거든요.
아니야.
저 친구랑, 친구랑 했을 때도 딱 이랬어요.
어, 진짜? 어, 나 봤어, 봤어. 그 영상 봤어 내가.
그 영상 보면서.
최대한 제가 펴보려고 했는데.
네, 근데 진짜 많이 퍼진 거예요.
어, 그때 그 경험이 끝이었다. 우리 채소님한테는 unbelievable이겠네.
<laughs> 맞아요. 네, 그 이후로 나는 피는 스타일링은 못하는 것일까?
안 되겠다.
예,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오늘 좀 살짝 기대가 됐네요.
음. 지금 채소님처럼 숱이 많고 저처럼 숱도 많은 사람들은 작은 걸로 했을 때 너무 오래 걸려.
음. 음.
나가려고 약속 잡았다 두 시간 전부터 머리를 펴야 돼. 근데 이렇게 넓어지면 one kill one shot으로 한 방에 빨리 많은 양을 머리를 쉽게 필 수 있다는 거.
맞아. 네. 음. 이 머리 피는 것뿐만 아니라 좀 피면 살짝 밋밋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끝에 살짝 C컬을 넣어준다거나.
그치, 그치. S컬을 넣는다거나 에스씨컬을 넣는다거나 손목을 살짝 꺾어주냐 조금 더 꺾어주냐 춤을 추냐에 따라서 이제 C컬, S컬 할 수 있다는 거죠.
예, 예, 맞아요. 그런 것도 가능하다. 네.
펴고 넣고 휘고 꼬이고 즐기고 맛보고.
어, 펴고 넣고 휘고. 음. 할 때 좀 팁 같은 게 있을까요?
지금 전체적으로 볼륨감이 좀 많은 분들은 겉에서부터 피는 것보다 안쪽부터 머리카락을 차근차근 차분차분하게 계단식으로다가 이렇게 좀 펴주는 게 좋아요.
네. 안쪽. 음.
조금 덜어내서.
네. 근데 제가 컬 스타일링 할 때도 이런 식으로 하거든요. 안쪽부터 먼저 해준 다음에 어, 풀리는데요?
오, 맞아, 맞아.
<laughs> 잠시만.
김핀세 씨 정신 차리세요.
김핀세님, 김핀세님.
그분 뿌리 최대한 가까운 부분에다가 꽂으면 얘네들이 안 흘러내려.
오, 꿀팁이다.
너무 기가 막히지.
저도 해볼게요.
기절이야, 기절. 뿌리 쪽에다가.
저도 한번 해볼게요.
어, 여기 좀 가려줘야 되는데.
아!
<laughs> 여기에다가요?
브로콜리 붙여놔야겠다.
좀 풍성한 걸로? 이게 원래 버튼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진동으로 바뀌었어.
음.
얘네들이 터치야. 온도를 이렇게 위아래로 하면은 막 진동이 이렇게 와요. 그래서 이걸로 조절할 수 있어. 한눈에 보기 너무 쉽다. 너무 좋다. 우리 브로콜리 분들은 이거 머리 필 때 전문가들은 원래 빗을 대고 이렇게 내려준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사실 힘들잖아. 빗질을 미리 해놓고 하시면 됩니다. 알았죠? 엉키면 안 돼. 엉키면 기절이야.
근데 이게 프레스를 해놓고 좀 천천히 내리라고 하셨는데 뜸을 준다.
음. 뜸을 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진짜 머리를 다리는 건가요?
오, 오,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
음, 진짜 신기해요.
구겨진 옷을 다리잖아. 머리도 다리는 거야.
그쵸, 그쵸. 이렇게 하고 하니까 훨씬 더 잘 펴지는 것 같은데요?
그쵸.
네, 빗을.
엉키는 게 좀 풀리니까.
네. 와우. 이게 되게 끊김이 없다고 해야 되나?
부드러워, 부드러워.
네, 되게 음.
음. 판이 두 개야. 취향별로 고를 수가 있다. 근데 나 이거 블랙도 좀 섹시한 것 같은데?
음.
근데 아까 빗질할 때도 그렇고 지금 이 매직기로 머리 필 때도 뿌리 최대한 가까운 부분은 까꾸로 펴도 돼요.
음. 까꾸로.
까꾸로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피면 뿌리 최대한 가까운 부분에 머리 필 수 있으니까 그런 꿀팁을 이용해보세요.
음.
브로콜리. 판이 넓으니까 한 방에 쫙쫙 펴지네.
네, 너무 편해요.
나같이 성격 급한, 급한 사람은 이게 최고네.
음.
공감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매직기 많이 써보신 분들은 매직기로 머리를 필 때 딱딱딱 끊어지는 느낌이 나는 분들이 있어요.
음.
분명히. 근데 이건 너무 부드럽다.
음.
실크로드네.
사실 여기 딴 사람들인가?
아니야.
<laughs> 아니.
채소 그 자체. 야채 그 자체. 나 야채 할까봐. 나 야채 괜찮아요?
네, 야채 채소.
채소 야채. 근데 나 고기 되게 좋아하는데 괜찮을까? 글램팜도 하나 지어, 지어.
아, 애, 애칭?
어, 애칭.
애칭 말해주시면 저희가 언급을 해드릴게요.
얘기해줘, 지금. 얘기해봐. 팜둥이?
팜둥이? 아, 근데 되게 잘 펴지는데요, 진짜? 많이 폈다.
나 마음에 들어.
짜라란!
누구세요?
<laughs> 누구세요, 누구세요?
누구세요? 누구세요? 내 옆에 아까 앉아 계셨던 분 누구세요?
진짜.
어때요? 이렇게 펴지는 모습을 보니까.
그러니까 이렇게까지 실키하게 펴질 거라는 거를 아예 예상조차 못해가지고 정말 신기하고, 네.
우리의 인생은 이렇게 어메이징해요.
열판 자체가 두껍고 머리가 안 끊기니까는 좀 머리를 피기 좀 좋았던 게 아닌가 싶기도 하고.
좀 편하게 쉽게 펼 수 있는 거 장점이.
네. 온도를 좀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음.
뭔가 곱슬에 따라서도 많이 다를 것 같아가지고.
어, 그렇죠. 매직기의 온도는 백오십에서 백육십 정도를 기본으로 하는데 맨 처음에 폈을 때보다 조금 더 안 펴진다, 조금 힘들다 하면 온도를 조금 더 높게. 어, 손상이 조금 있는 것 같다.
음.
어, 머리가 이 정도는 좀 잘 펴진데 그럼 온도를 오히려 조금 낮게 해서 사용하시는 게 더 좋습니다.
음. 네.
지금 백육십에서 백칠십 정도로 왔다 갔다 하면서 폈어요.
맞아. 백칠십. 네.
그냥 펴는 목적으로 만약에 머리를 하신다고 하면 이거 말고 그냥 건너뛰고 이걸로 바로 한 방에 피셔도 좋습니다.
음. 근데 진짜 티샘 덕분에 실키한 스트레이트 헤어를 한번 도전을 해볼 수 있던 것 같아서 네, 너무 재밌었습니다.
어. 저도 영광이었어요. 브로콜리 기절이야 기절.
기절이야 기절.
<laughs>
<laughs> 가끔씩은 또 색다른 스타일링도 시도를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여러분, 곱슬머리는 아름답습니다.
곱슬머리는 아름답습니다. 우후!
또 봐, 브로콜리들. 기절이야, 기절. 후후. 안녕.